안녕하세요. 술상기행입니다. 오늘은 청량리 맛집을 방문했습니다. 첫 번째 맛집은 경동시장 지하상가에 위치해 있는데요. 초입부터 분위기가 맛집 그 자체입니다. 일 차는 성시경 먹을텐데에 소개된 안동집입니다. 역시 소문난 맛집이라 사람이 많았습니다. 메뉴는 손국시, 수육, 배추전으로 정했습니다.
국수에 나온 기장밥이에요. 쌈 싸 드세요. 접수하시고.
수육이 가장 먼저 나왔네요.
마늘 간장 넣어서 잤어. 여기 마늘이랑 간장이랑 매운 고추 고추도 넣고 넣었어.
손국시는 양념으로 간을 맞춘 뒤 입맛에 맞게 먹었습니다. 면은 콩가루를 넣어 쫄깃함은 없지만 구수름하면서 감칠맛이 납니다. 육수는 멸치와 무 등을 넣고 우려 담백하고 개운했습니다. 일 차는 장수막걸리로 시작합니다. 마지막으로 배추전까지 나왔습니다. 수육 역시 잡내가 없고 쫄깃해서 식감이 좋아 맛있었습니다. 이 차는 해산물을 저렴하게 즐길 수 있는 다퍼줘입니다. 이곳은 다양한 해산물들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
해산물 가격이 정말 착합니다. 이 차는 맥주로 시작합니다. 안주는 간단하게 멍게를 주문했습니다. 추가로 전복회도 주문했습니다. 해산물도 신선하고 가격도 착해서 간단하게 즐기기 좋습니다.
아버지 오셨어?
삼 차는 가맥집 부산슈퍼를 방문했습니다. 이곳은 웨이팅 장소가 따로 있을 정도로 인기가 많습니다. 저도 한 시간 정도 기다렸습니다. 이곳은 가맥집이라기보다는 호프집에 가까웠습니다. 김대호 아나운서도 다녀가셨더라고요. 술은 셀프였습니다. 안주는 라면, 돈가스, 김밥을 시켰습니다. 삼 차는 소주로 시작합니다.
이제 우리 나 우리가 시킨 건 다 왔어.
이곳은 맛과 분위기 두 마리 토끼를 잡았네요. 지금까지 술상기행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마무리하겠습니다.